나는 운동이 너무 힘들어. <laughs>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안 빠져. 운동을 한 만큼 2배 이상으로 더 많이 먹어. <laughs>
안녕하세요. 32살 직장인입니다. 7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면서 과도한 업무로 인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식생활도 불규칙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다 보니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었어요. 그러다 보니 살이 점점 찌기 시작했고 지금 최고의 몸무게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이 급격히 낮아졌고 대인기피증까지 생겨 친구들도 못 만나고 있어요. 굶기부터 운동, 간헐적 단식, 보조제 등 안 해본 것 없이 다 해봤어요. 어렸을 땐 다이어트를 하면 금방 빠지곤 했지만 이젠 굶는 것도 힘들고 건강도 걱정이 됩니다. 요요 현상도 적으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너무 충분히 공감 가는 누구라도 맞습니다.
여자로서.
저도 지금 40대가 돼서도 끊이지 않는지 고민입니다.
저는 저 사연이 제 얘기 같아서 <laughs> 좀 듣다가 조금 놀랬어요.
네.
아, 뭐지? 그러면서. 근데 저는 다이어트를 하는 것까지는 저는 좋은데 그걸 유지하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요요.
뺄 수는 있지만 다시 또 오시거든요. 그러면 희망이 또 사라지고 우울감에 빠지게 됩니다.
저는 2017년도가 저한테는 제일 행복하면서도 슬펐던 그런 때였는데 저는 압박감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지금도 저는 38kg가 요요가 와서 <laughs> 그때보다 이게 사실 다이어트라는 게 진짜 아이러니한 게 할 때는 정말 할 수 있다가도 하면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 다이어트인 것 같아요. 정말 저도 체중을 잘 많이 빼봤지만 빼고 찌고 빼고 찌고 하면 할수록 그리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안 빠져요. 옛날에 그렇게 운동을 많이 했는 거에 비해서도 지금도 똑같이 운동을 하는데 더 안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저희 직원들도 운동 변태라고 많이 하는 게 저는 운동을 하고 근육통이 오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근데 운동을 한 만큼 그 2배 이상으로 더 많이 먹어서 <laughs> 원래 원장님 그 글리코겐이 생성이 되면 이제 흡수를 더 잘하니까 덩치가 더 커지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제 친구들이 넌 아직도 벌크냐. <laughs> 그래서 아, 난 계속 벌크할 거다고 할 정도. 저는 운동이 너무 좋고 식단은 사실 너무 어려워요. 원장님은 근데 어떤 쪽으로 힘드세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나는 운동이 너무 힘들어. <laughs> 식욕이 이제 조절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꼭 병원에 와서 상담을 받기를 제가 꼭 권해드립니다. 강력한 식욕 억제제도 있습니다. 펜디메트라진이라든지 펜터민이라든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약들도 있지만 식욕 억제제 말고도 도와줄 수 있는 보조제가 많습니다. 지방 흡수를 좀 떨어뜨린다든지 탄수화물 흡수를 떨어뜨린다든지 아니면 대사를 좀 촉진하고 배변을 촉진하고 또 최근에 아주 안전하면서도 장기간 사용 가능한 삭센다라고 지금 주사제가 나와서 1년 만에 매출 1위로 등극을 했습니다. 그만큼 관심이 많았고요. 지금까지는 효과 있었던 식욕 억제제들은 단기 처방만 가능을 했었습니다. 그만큼 부작용이 따르는 거라서요. 길게 못 처방하니 단기간만 살 빼고 또 두어버린 다시 요요가 오는 반복 현상이 계속 지속됐습니다. 그리고 약물 의존도가 되게 높은 약들이라서 끊을 수도 없고 계속 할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대신 삭센다는 한 5년 정도 임상하고 나온 약이라서요. 1년, 2년 이상 장기간 할 수 있어서 요요를 확실히 안 생기게 할 수 있는 약이라는 점에서 분명히 장점이 있습니다.
원장님, 저는 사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미의 기준은 좀 달라지고 시대가 바뀌면 바뀔수록 미의 기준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좀 빵빵한 걸 좋아하거든요. 뭐든지 빵빵, 탱탱. 저는 무조건 옷을 입었을 때 태가 나는 걸 좋아해요. 사실 말라도 태가 안 나는 분들 많거든요. 되게 빈약해 보이고 없어 보이고.
맞아요.
전 그런 거 되게 싫어해서 엉덩이도 좀 빵빵하고 허벅지도 튼실하고 가슴도 빵빵하고 그 대신 핵심 포인트만 조금 날씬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미의 기준이 약간 통통하면서 뭔가 건강미 있는 약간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사연자도 너무 막 그렇게 다이어트에 대한 강박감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지금도 사실 있기는 하지만 웬만하면 좀 생각을 좀 덜어버리려고, 나는 내 또 다른 매력을 찾을 것이다 라고 해서 내가 가장 장점인 부분을 좀 부각하고 단점인 부분을 조금 빼도록 하자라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분명히 사연자분도 정말 예쁜 부위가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 부위를 더 내 장점을 더 드러내고 본인만의 아름다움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강화시키고. 맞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시술들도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젤틱이라고 하는, 정식 이름은 쿨스컬프팅입니다. 비수술적인 그 레이저로 비만 시술에서 유일하게 FDA 승인을 받은 제품입니다. 1회 시술로 지방층의 25% 감소라는 거를 정확하게 받은 제품이라서요. 확실하게 효과 있으면서 안전성이 높은 그런 제품입니다.
원장님, 근데 젤틱이 제가 알기로는 살이 처지는 게 싫어서 운동을 안 한대요. 그래서 식단이랑 젤틱으로 이용해서 그 바디 라인을 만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실수를 했는데 확실히 한 부위에는 살이 잘 안 붙더라고요. 특히 허리가 좀 얇은 게 가장 장점인데 허리가 얇은데도 옆구리가 나이가 드니까 살이 삐져나오는데 그 부위를 젤틱을 하니까 확실히 라인이 또 많이 잡히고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 좀 덜 먹는다고 해도 지방세포 수가 주는 건 아니거든요. 지방세포가 작아지거나 힘이 없어지는, 일시적으로 조금 살이 빠져 보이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요요가 금방 오게 됩니다. 다시 먹었을 때요.
그래서 지방세포수 자체를 줄이는 거는 어떻게 보면 수술을 해서 빼내는 방법 외에는 사실 답은 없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안전하게 지방세포수를 줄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냉동 치료를 하는 겁니다. 지방세포의 특징이 온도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지방세포만 딱 없앨 수 있는 정확한 온도로 가는 기계가 중요하거든요. 이 쿨스컬프팅 장점은 다른 근육이라든지 신경, 혈관 이런 것들을 손상 없이 지방세포만 특이적으로 뺄 수 있는, 그래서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지방세포수 자체가 줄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안전하게 그 시술 전후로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체중을 적당히 유지만 해주시면 시술 효과를 길게 볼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확실히 저도 해보니까 효과가 있는 게 몸무게는 사실 줄진 않았어요.
맞아요.
근데 부피가 줄고 옷을 이제 바지를 입을 때 조금 헐렁한 느낌도 들고 한 번의 시술로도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고 나서 더 약간 헐렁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젤틱이라는 시술을 가장 많이 만족을 한 경험자고 지금 제가 사실 체중이 많이 불어도 그 부분에는 살이 많이 붙진 않더라고요. 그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 시술 부위는 다시 조금 체중이 증가하더라도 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경향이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살을 뺐을 때 더 예쁘게 그 부위가 싹 좀 빠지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날씬하신 분들도 조금 더 예쁜 몸매를 다지기 위해서 정확한 디자인을 해서 바디 윤곽을 잡아주는 그런 시술이거든요.
맞아요. 원장님, 근데 저는 처음 시술을 사실 뉴젤틱으로 했기 때문에 효과를 많이 보긴 했는데 제 친구들은 다른 병원에서 이름이 다른 냉각 분해시키는 기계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크게 효과를 많이 못 봤다라고 해서 그 장비랑 저희 뉴젤틱 장비랑 차이가 크게 나는 게 있나요?
다른 어떤 레이저보다 냉동 레이저는 기술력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도 여러 가지 레이저가 있잖아요.
네.
정확한 온도로 떨어뜨릴 수 있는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지방세포를 파괴시킬 정도는 마이너스 11도에서 13도, 그게 가장 적절한 온도인데, 지금 다른 레이저는 마이너스 한 5도씨 정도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것도 정확하진 않습니다. 좀 정확한 그 레이저로 정확한 부위를 디자인해서 시술하시면 확실히 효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연자분의 이제 이야기를 듣고 저희가 이렇게 많은 상담을 해드렸는데 어떻게 도움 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요즘에 가장 본인이 예뻐 보일 수 있는 얼굴을 찾아주려고 지금은 노력하거든요. 비만이나 몸매 시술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누구라도 장단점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죽지 말고, 그다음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너무 고민하지 말고, 이렇게 나와서 서로 상담을 해보고 내가 가장 예쁜 건강한 그런 아름다운 몸매를 찾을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실망하지 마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